요,
어, 왔냐?
오냐.
왔으니까 커피는 네가 사.
거지 새끼가 진짜.
안 사?
야, 이거나 처먹어.
뭐야? 편의점 커피네?
편의점 커피네? 아, 먹기 싫으면 말든가.
아, 왜 그래? 고마워. 잘 마실게. 야, 맛있다.
맛있지?
죽인다, 죽여.
그럼 저녁은 네가 사라.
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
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야, 너 등가 교환 모르냐?
등가교야?
그래.
아니, 한자로 쓰면 내가 인정할게.
이 새끼가 진짜 이 수준 학원은 씨. 아, 시끄럽고. 야, 밥이나 먹으러 가자. 가자.
아유, 뭐냐고.
아이, 넌 아냐?
너 모르지? 아니, 나 모르니까 네 친구 하지.
아이, 병신. 야, 밥은 됐고 술이나 먹으러 가자.
안 돼. 나 요즘 약 먹어.
왜, 무슨 약?
술값 못 내는 약.
아이, 그지 새끼가 진짜. 이.